우리 함께 읽은 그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의 내용은 다시 언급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가 익히 잘 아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너희 착한 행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먹든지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영광이란 말을 한번 집에 가서 국어사전을 찾아보세요. 뭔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이름을 빛나게 하는 거, 영화, 영예롭게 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광을 위하여라는 말씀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빛나게 하는, 무엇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너의 착한 행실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르구나. 그렇게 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빛나는 그런 삶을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아, 우리가 교회에 일꾼을 세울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셔야 하는가 하면, 어, 지난주에도 조금은 언급을 했습니다마는, 예, 교회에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모든 직분자들, 특별히 예수님 이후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던 사도 바울이 자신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사도된 나 바울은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종이 되어진 그 삶을 말씀하고 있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도 디모데후서에 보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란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러므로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입니다. 그럼 복음을 위하여라는 말은 예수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종이라는 그 단어의 의미가 여러분들이 아마 교회에서 임직 행사할 때나 말씀을 통해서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벤허라는 영화를 보면 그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잡혀가지고 발에 착고를 착히고 그 다음에 노를 젓는데 북소리에 맞춰서 북이 빨라지면 빨리 노를 저었고 북소리가 천천하면 북소리의 박자를 맞춰서 노를 젓습니다. 바로 그것이 종의 의미예요. 내 생각, 내 의지, 내 판대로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복하는 것. 바로 그것이 목회자가 됐든 교회 성도의 직분자가 됐든지 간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이 말씀의 내용은 삶의 목적도 존재 이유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벼슬을 했는데 벼슬에 대한 어떤 직분에 대한 직책에 대한 의무를 다하지 아니하고 권리 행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벼슬아치라고 말합니다. 벼슬을 했지만 좀 비하해서 하는 말로 벼슬아치라. 여러분, 교회에는 벼슬아치를 뽑는 데가 아닙니다. 여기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디딤돌이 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교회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자. 바울은 그렇게 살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만족하게 하는 것은 나 하나의 기쁨으로 끝나고 맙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을 유익을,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그 기쁨은 오히려 내게 돌아올 때에는 부메랑이 되어서 많은 것으로 돌아오게 될 때 그 기쁨은 표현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되는데, 어떤 혹자가 그래 무엇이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부모님들이 가장 만족과 기쁨을 얻을 때가 언젠가 하면 자녀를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과 만족은 세상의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출세하고 내가 돈 벌고 내가 어떻게 되는 것보다가도 자녀들이 출세하고 자녀들이 돈 벌고 자녀가 잘 되는 것, 정말 이거는 혈연관계 이전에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부모에게 가장 큰 만족은 자녀를 통해서 얻어진 기쁨과 만족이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라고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 그에 버금가는 기쁨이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그것이 내게로 되돌아올 때 맞이하는 기쁨이 바로 그 기쁨과 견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오히려 혈연을 통해서 얻는 기쁨보다도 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얻는 기쁨을 그는 더 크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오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까? 그것을 궁구해 보란 말입니다. 그걸 생각해보고 연구해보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일꾼을 세울 때에 친소관계도 아니고 혈연관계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우리 성도교회를 위해서 디딤돌이 되고 이 교회를 지극히 사랑하는 그런 사람. 저는 여러분 사랑하면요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어요. 사랑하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일꾼들이 세워지면 좋을 것 같아요. 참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원래 이제 요번에 가을쯤 가가지고 한 일곱 분 이렇게 해서 세우려고 하다가 자꾸 이렇게 늦어진 것 같아서 네 분 먼저 세우고 또 이제 얼마 지나고 나서 또 우리 일꾼을 세우려고 하는데, 우리 교회는 일꾼이 사실 넘쳐나요. 제가 서른두 번의 면면을 보면 서른두 분 다 장로님으로 세워도 부족함이 없는 분들이에요. 지금 우리 노회 내에 몇몇 교회는 장로님을 하실 분들이 없어가지고 교회가, 당회가 폐당회가 될 수밖에 없는 교회들이 몇몇 교회가 있어요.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 좀 파송해서라도 그 교회에서 좀 장로가 되고 좀 이렇게 좀 교회가 세워지면 좋겠는데, 우리 교회는 일꾼이 참 많이 계시고 다 자격자가 되는 분들이, 어떤 교회는 일꾼이 없어가지고 장로님이 계시다가 돌아가시고 이사가 뿌리고 나니까 장로가 없으면 폐당회가 되거든요. 그냥 그 당회 조직교회로 칭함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안타깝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 집사님들 친구들 가운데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분들 보면 장로님이 돼가지고 장로라고 일컬음을 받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아직도 안수집사로 또 이렇게 고생하시고 그런 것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또 법이 있고 조직이 있으니까 또 요번에 우리 서른두 분 가운데 이렇게 또 네 분을 세워야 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기도하시는 가운데 천상 우리는 서른두 분 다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네 분 또 노회에서 허락받아서 하고, 또 다음 기회에 우리 교인 수에 비해서 우리 장로님 숫자가 많지 않은 편이에요. 다른 교회에 비교해서. 앞으로도 또 이렇게 또 세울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요번에 정말 여러분들이, 예, 우리는 신성한 한 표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신성한 한 표가 아니라 믿음의 한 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진 일꾼은 또 잘 이렇게 하시고, 또 행여나 안 되시는 분들은 나는 왜 안 됐지 하는 마음에 상해하지 마시고, 우리 그냥 어떻게 보면 바울은요 사도가 되어졌잖아요. 내가 많은 사람은 구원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이 일꾼 되지 않을 것을 또 말씀하기도 했어요. 우리가 꼭 직분이 일하는 거 아니고 직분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결정되는 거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이름도 빛도 없이 숨은 기도자들, 숨은 일꾼들이 교회를 지탱해주는 버팀목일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아 되면 충성을 다하고, 또 우리가 우리 뭔가 이렇게 또 근본 기회가 자기 주어지지 않더라도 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저는 참 이 하나님 앞에, 저는 다른 직분은 몰라요. 정말 목사, 정말 우리 장로님 이 두 직분은 본인들이 무거운 중책감에 눌려서 살아야 돼요. 왜? 잘못 감당하면 그것은 가문의 불명예가 되기 때문에, 그것은 가문의 축복의 통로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목회를 하지만 목회자는 정말 하나님 앞에 잘 살아야 돼요. 자기 믿음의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또 우리가 많은 설교를 하잖아요. 설교하면서 삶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그래서 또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직책의 중요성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앞에 잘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되어져야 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다는 아니더라도 또 이렇게 구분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 때문에 또 마음에 시험 들거나 상처 있거나 이런 일들이 없이 우리 끝까지 한결같이 주님 사랑하고 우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저희들에게 오늘 이렇게 네 분의 장로 피택을 위해서 공동회를 갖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담고 우리가 믿음의 행위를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